오는 거 보세요. 애니요용 지티엔 밥 주는가 하고 쳐다보는 거예요 지금. 아, 동영상을 제가 올린 지 삼 일 됐나 벌써? 아, 매번 뭘 찍어야 되나 고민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엔, 삐삐, 캔디, 최근에 태어난 애들 한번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아이고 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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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구만. 지금 삐삐는 먹였는데 쟤, 오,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잘 먹지요. 우리 삐삐도 줘야지. 삐삐 주겠습니다. 엄청 잘 먹어요. 얘들. 근데 여기 요 동생 여기 있거든, 두 마리. 걔는 진짜 입이 짧아서 걱정이에요 앞으로. 진짜 태어날 때도 되게 적게 태어나고. 또 우리 <laughs> 에휴 정말 너무 잘 먹어주니까 너무 이뻐요. 응, 삐삐 이리 와. 삐삐 이리 와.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삐삐 삐삐 삐삐야. 우샤 잘 먹죠? 잘 먹어요. 엄청 잘 먹어. 조금 기다려보세요. 좀 있으면 얘들 동생이 있거든요. 걔들은 태어날 때부터 너무 적게 태어났고 알도 적었어요. 세 마리 정도만 줄게요. 아이 잘 먹어. 얘들 너무 잘 먹으니까 뭐 신경 안 쓰고 편안, 편안합니다. 편안해요. 너무 잘 먹기 때문에. 이제 우리 외로워도 슬퍼도 캔디 주겠습니다. 우리 캔디. 캔디도 잘 먹죠. 응? 캔디 먹어봐. 반응 오죠 벌써. 오, 잘 먹어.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으로 참고 참 먹어 먹어 먹어. 먹을 거면서 뭘 또. 응? 아이고 잘 먹어. 한 마리 더 먹자. 캔디야 하나 더 먹자. 나는 나. 어, 이쁘죠? 얘. 얘 불선이에요. 제 느낌의 불선입니다. 근데 동, 동배알 저번에 영상 찍었는데 아, 안 좋아서 죽었습니다. 글쎄요. 외로워도 슬퍼도 딱 맞는 이름입니다. 얘가 제가 얘 이름을 지어줘서 그런가? 음, 썬, 썬그리 아니고 이거는 아프간입니다. 아프간 빼야 되겠다. 선글이는 아프간 비슷하죠? 근데 약간 얘가 좀 진해요. 먹자. 오우 잘 먹어. 우리 아프간 동배알 얘도 있어 또. 아프간아 아니야. 여기 여기 여기.
자, 잘 먹죠? 엄청 잘 먹지요? 아프간 더 먹자. 말고 밑에 밑에 층 아프간 얘들 이름 안 지어줬어 아직. 얘 잘 먹어봐. 너무 잘 먹어. 예쁘죠? 녀석도 색깔이 아프간 썬글이랑 비슷한데, 어, 너무 큰데 이거 먹을라나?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, 또 먹어. 윗집 아프간 이름 없기 때문에 두 마리만 먹어도 되겠다. 우와. 외로워도 슬퍼도 얘는 이름이 없어서 어떡한데 지어야 되나? 응? 응, 됐어. 두 마리만 먹어. 얘거든요? 아, 똥바라에 청소 좀 해야 되겠는데. 자, 이 녀석이 밑에 있는 삐삐랑 앤 동생이랍니다. 친동생이에요. 친동생이랍니다. 아우, 청소 좀 해야 되겠어요. 제가 뭐 영상 찍으려 똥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두 마리다 보니까 똥이 많이 누네요. 그래서 갈고 기저귀 갈고 지금 다시 밥 한 줄 뱉고. 야, 진짜 안 먹어 얘들은. 아, 진짜 안 먹어. 외로워도 얘는 슬퍼도 얘는 캔디 아닌데, 캔디 동생들 아닌데. 나는 나느라 자고 자. 어, 뭐 반응 오는데 안 오는데. 어제 귀뚜라미 줬나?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. 혹시나. 울긴 왜 울어 있으면서 다 보자. 아예 정리해야 되겠어. 나는 그거다. 귀뚜라미 아니라서 먹을라나 몰라. 귀뚜라미 반응이 홀라는데 좀만 찾고 뛰바가. 에이 진짜 야, 잼나 생기가고 이거 눈 아팠다. 먹을 수도 있는데. 에이, 고기도 안 먹게 생겼죠. 빼짝 말라가지고. 야, 언니 이제 오빠인지는 잘 먹었는데. 이러니까 잘 먹어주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안 먹으면 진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먹이니라. 잘 먹으면 금방 끝나는데 뭐. 어, 가보니까 이 녀석들아 좀 먹어주라. 먹어주라 이 녀석들아 제발. 먹어주라 먹어주라.
아, 귀뚜라미 줘야 되나? 오, 먹었다, 먹었다. <gasps> 우와, 우와, 우와. 양 턱 밑에 왜 시커먼 게 있네. 뭐단가? 개미가 한 마리 붙었는 것처럼. 밑에 뭐 시커먼 점처럼 있죠, 이거에. 딴 애도 있나? 아, 있구나. 또 거미가 묻었는 것처럼 새까만 게 있지, 이렇게. 음, 먹네. 또 저 녀석 한번 줘봐야 되겠어요. 자고 자고 또 잠재우긴 왜 울어. 웃으면서 졸려. 어, 야도 그 밑에 턱이 그 점이 있구나. 딴 애도 있었나? 오늘 보니까 또 그게 보이네요. 어? 아, 하나만 좀 먹어주라. 제발. 하나만 먹어주세요. 핥았는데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먹어, 애들이. 몇 번 먹고 안 먹으면 포기하고 다른 거 먹여주든지, 안 그러면 다음 기회를, 아우, 방향이 해야 됩니다. 아, 핥았는데 먹어줄 것 같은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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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먹어주세요. 먹어주세요. 안 된다. 자꾸 하면 애들 스트레스 받아요. 음. 외로워도 슬퍼도 자꾸 이게 노래 불리네. 나는 나는 참고 참 아, 참. 우긴 왜 울어. 한 번 먹었네, 애들. 한 번 먹었을 것 같아요. 오늘 두 번째 먹는 거. 첫 번째는 귀뚜라미 먹었는데, 아, 그것도 엄청 안 먹더라고요. 참, 이러다가 미럼한테 한 싸대기 맞겠다, 이 녀석아. 먹어버려, 그러니까. 먹어. 먹어버려. 꿈틀꿈틀 하는 거 있죠, 미럼이 살아서. 아, 포기해야 되나? 하나 먹었는데 하나는 안 먹으면 안 되는데. 음, 포기해야 되나요? 자꾸 먹, 얘가 가면 얘도 스트레스 받으니까. 아, 귀뚜라미라도 먹여봐야 되겠어.
어른들을 먹어봐. 딴 거 가져왔다. 먹어라. 내 이름은, 내 이름은, 내 이름은 캔디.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때 얘기를 어, 먹을 것 같은데. 또 끓이지 말고 먹어봐라 이 녀석아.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. 포기해야 되겠습니다. 포기. 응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어우, 성공. 아이고, 자식. 빨리 좀 먹어주지. 땀 빼질빼질 한다, 너 먹인다고, 이 녀석. 오, 됐어요. 한 마리. 더블유아이 랩터랑 랩터 같아요. 두 마리다. 눈이 보이나요? 안 보이는데? 희끗희끗한 짱구같이 생기네. 저 눈두덩이 위에 어제 귀뚜라미 접인가? 날개인가? 붙었어요, 지금. 꼭 짱구, 짱구인가? 짱구 같기도 하고. 생긴 모양이. 그래서 더블유아이 랩터 같아요. 음, 이건 또 먹여야 됩니다. 또. 먹어봅시다. 우리 짱구. 뭐야? 반응이 있는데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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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먹어보자, 이 짱구야. 오야. 반응 있다. 오, 괜찮은데. 오, 요. 하나. 야, 야. 우와. 반응 좋고. 첫 피딩. 먹을까요? 어머! 뭐야, 뭐야, 뭐야. 너무 잘 먹는데. 우와. 이쁜 녀석. 우와. 첫 먹이 성공입니다.